오늘은 운경대학에서 순회학습으로 공주 무열왕릉과 부여 낙화암과 고란사로 추억여행하는 2025년 10월 17일 금요일이다. 관광버스에서 흘러나오는 즐거운 노래를 감상하면서 달려가니 공주 휴게소가 나온다. 공주 휴게소로 들어가 화장실을 이용하고 휴식을 취한 후 고속도로를 달려가다가 공주 IC를 빠져나가 국도를 달려가서 공주 관광안내소 주차장에 도착한다. 버스에서 내려 무열왕릉 전시관과 왕릉원을 향하여 걸어간다. 무열왕릉 전시관 매표장 앞에서 운경대학 전체 학생 기념 촬영에 이어 반별 개인별 기념사진을 찍는다. 사진 촬영이 끝난 후 매표소로 걸어간다. 어르신들은 무료 입장이어서 그대로 검표장을 통과하여 언덕으로 올라가니 공주 무열왕릉 전시관이 나온다. 전시관으로 들어간다. 전시관 안으로 들어가 기다란 통로를 따라가니 무열왕릉에 관한 전시가 되어 있다. 전시관 벽에 무열왕릉에 관한 내용이 사진과 함께 설명되어 있다. 전시관 공간에는 무열왕릉에서 출토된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다. 전시관 벽에는 송산의 남쪽 경사면에 고분군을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안내가 되어 있다. 왕릉원의 윗부분에 있는 1호분에서 4호분 조사 전에 이미 일제강점기 때 도굴로 유물 및 봉토가 유실되었다고 설명되었다. 7호분인 무열왕릉은 5호분과 6호분 뒤에 숨어 붙어있던 위치에 도굴의 위험을 피했던 것이 천만다행이라고 안내되어 있다. 실제 발굴된 무열왕릉은 문화재청의 영구 비공개 결정으로 1997년부터 내부 관람이 중지되었단다. 왕릉 근처 모조 전시관을 통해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안내가 되어 있다. 송사리 고분군에 있는 백제시대 고분이 총 7기가 모여 있었단다. 전시관에서는 5호분, 6호분, 7호분인 무열왕릉의 내부 모습을 관람객이 체험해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았단다. 5호분은 백제 전통적인 굴식 돌방 무덤으로 정사각형 돌을 수직으로 쌓아 만든 무덤이란다. 네 벽이 위로 올라갈수록 좁아져 둥근 천장을 이루는데 둥근 것은 하늘, 곧 왕을 의미하고 네모난 바닥은 땅, 곧 백성을 의미한단다. 6호분은 굴식 돌방 무덤이 아닌 중국 남조에서 유행하던 벽돌을 쌓아 터널형으로 만든 벽돌형 무덤이란다. 도굴로 인해 껴묻거리, 즉 부장품은 거의 남아있지 않지만 벽면에 사신도가 그려져 있고 벽돌에는 돈을 의미하는 문양이 새겨져 있단다. 7호분인 무열왕릉은 우연히 발굴되었습니다. 무열왕릉은 1971년 7월 7일 공주 송사리 고분군의 배수로 공사 중에 우연히 발견되었습니다. 7월 8일 비가 그치자 발굴이 재개되어 조사단은 무덤 입구를 개방하였습니다. 그러나 발굴은 하루 만에 끝났으며 7월 9일 오전까지 유물을 수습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졸속 발굴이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발굴 당시 무덤은 1500년 동안 도굴되지 않는 상태로 남아있었고 내부에는 지석과 다양한 유물이 출토되었습니다란 안내가 되어 있다. 무열왕릉은 웅진 백제기를 대표하는 유적이다. 1971년 발굴 조사된 무열왕릉에서는 입구에 무덤의 주인을 알려주는 묘지석이 발견되었는데 이 기록을 근거로 무열왕릉임이 확인되었다. 삼국시대 고분 중 유일하게 그 주인이 확인된 왕릉이다. 석실분인 중국 북조나 고구려 고분과는 달리 구운 벽돌을 쌓아 널방과 널길을 만든 전축분이다. 이는 무열왕릉은 중국 남조의 영향을 받은 무덤 양식으로 당시 양국 간 교류관계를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되어 있다. 무열왕릉에서 출토된 국보로 지정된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다. 무열왕의 유물은 금간재간식, 금귀걸이, 금제 뒷꽂이, 책 발받침이고 무열왕 비의 유물은 금제간식, 금귀걸이, 금목걸이, 은팔찌, 베개이다. 그 외 진묘수 석수, 묘지석, 지석, 강꾸미개, 지하신에게 묘지로 쓸 땅을 돈 1만 문을 내고 샀다는 뜻의 매직권이 출토되었다. 국보인 묘지석 위에서는 돈다발이 놓여 있었다고 안내되어 있다. 전시관에서는 무열왕릉 출토 당시의 상황이 그대로 전시되어 있다. 돌판은 입구에 놓여있던 묘지석이며 묘지석 위의 돈이 매직권에 적혀진 대로 놓인 돈 오수전이다. 동물 모양의 석수는 묘지를 지키는 신비한 동물 진묘수이다. 발굴 당시에 묘실과 놓여있던 유물들을 재현해 전시해 놓은 장식품 등을 보아 허리띠가 놓인 오른쪽이 무열왕 관이 있던 자리이고 왼편이 무열왕 비의 관이 놓여있던 자리임을 알 수 있다. 전시관 무열왕릉에서 출토된 용 봉황무늬 고리 자루 큰칼 사진도 전시되어 있다. 무열왕의 허리 부근에서 발견된 칼의 둥근 고리에는 두 마리의 용이 새겨져 있다. 칼자루 양 끝에는 금판 위에 봉황무늬 등을 새긴 은관을 덧씌웠고 그 사이에는 금실과 은실을 교대로 감아 화려함을 더하고 있다. 무열왕비의 왼쪽 팔 부근에서 발견된 무열왕비 은팔찌 한 쌍에는 발톱이 세 달린 용이 생동감 있게 새겨져 있다. 팔찌에는 경자년 2월 달이라는 사람이 대부인으로 은 230지를 들여 만들었다는 문구가 한자로 적혀 있다. 제작 시기와 만든 이의 이름 등이 구체적으로 확인되는 삼국시대의 유일의 팔찌이다. 이외에도 청동 자루솥, 금동 신발 등 용의 형상이 새겨진 백제 유물이 전시되었다. 어두운 전시실 밖으로 나오니 무열왕릉 출토 유물 배치도와 묘지석 모형을 통해 관람객들이 실제 무열왕릉의 유물들을 조금 더 자세히 관찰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다.